북항 재개발과 함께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빛나는 자리에 당신만의 해링턴 마레가 있습니다. 부산 최초 트리플 스카이브릿지. 지금까지 보지 못한 최상의 주거가 다가옵니다. 글로벌 설계그룹 칼리슨 RTKL의 참여로 더욱 특별해진 공간. 미학적 디자인은 부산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만들고 단지를 따라 펼쳐지는 정원과 숲, 산, 강, 바다의 테마 조경은 하이엔드 리조트와 같은 가장 가까운 휴식의 공간. 사계절 자연이 당신의 삶에 여유를 불어넣습니다. 단지 최남단에 위치한 테라스 하우스와 ocean view 조망의 실외 수영장은 남과 다르게 살아가는 삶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당신이 상상하는 빛나는 삶. 이름만으로 자부심이 되는 해링턴 마레의 커뮤니티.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골프 연습장, 실내 수영장 등 대규모 커뮤니티 공간과 컨시어지까지 매일을 특별하게 하는 all-inclusive life가 펼쳐집니다. 하늘과 닿은 세계의 스카이 커뮤니티는 360도 바다의 장엄한 풍경을 선물합니다. 취향이 같은 사람들과 소통하며 부산의 하늘과 바다를 만끽하는 해링턴 마레의 시간. 삶이 반짝이는 여기는 당신만의 bayfront culture city입니다. 압도적인 북항의 비전 맨 앞, 독보적인 bayfront life. 해링턴 마레에서 부산 1%의 signature life가 완성됩니다.